이런 말하긴 뭐한데 여자친구가 약간 씻고 나서 아 이거 말하기도 참 민망하다. 안녕하세요, 정우쌤TV의 정우쌤입니다. 자, 오늘은 저번에 더바디 너무 좋았죠? 자, 더바디 남자 향수에 이어 여자 향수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오늘은 옷톤도 약간 탈색 느낌이 나는 그런 톤으로 맞춰봤습니다. 남자 향수와 마찬가지로 얘도 슬라이드 방식인데 저는 이 아이디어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남자 향수도 그렇고 굉장히 재미진 그런 느낌입니다. 자, 남자 향수와 마찬가지로 여기에도 가이드가 이렇게 한 장 들어있는데, 저번에 제가 좀 향수 케이스가 사람의 몸 같고 사람의 살색 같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정말 맞더라고요. 누드톤이나 그리고 향에서 많이 강조를 하는 그런 제품이더라고요. 자, 키워드 자체는 얘는 과일류가 좀 많이 들어있는데 top note에는 복숭아, 플럼, 까시스, 사과, 베르가못, 레몬이 있고요. 미들 노트에는 오키드, 장미, 바이올렛, 프리지아, 그리고 베이스에는 머스크와 샌들, 우디가 들어있습니다. 일단은 전체적으로 좀 과일향이 많이 가미가 돼서 남자 향보다는 좀 더 달달함이 강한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습니다. 향을 한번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잘 만들었단 말이야. 지금 벌써부터 냄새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야, <laughs> 이거 아, 이거 뭐야, 이거 진짜. 이 향은 요 고유의 향 자체에서 그 사람마다 뿌리는 곳의 베이스의 느낌에 따라 얘가 향이 약간씩 좀 변합니다. 약간 변하고 느낌으로 쭉 가다가도 옆으로 휘고 또 다른 사람은 또 이쪽으로 휘고 그런 느낌인데, 저한테 나는 느낌은 얘도 좀 이런 말하긴 뭐한데, 아 이거 말하기도 참 민망하다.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약간 씻고 나서 내 옆에 와서 딱 앉아서 머리를 이렇게 말리는 그런 느낌이 납니다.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은 씻고 나와서 옆에 앉았는데 머리를 이렇게 막 수건으로 말리면은 그 향이 약간 퍼지잖아요. 그때 나는 그런 느낌이 나는데 이 향 자체가 달달함한 과일의 그런 샴푸나 바디워시를 사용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납니다. 이거 미쳤다 진짜. <laughs> 진짜 딱 거짓말 안 보태고 그냥 씻고 나서 바로 나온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 물기도 안 말리고 그렇게 나온 그런 느낌? 그냥 머리를 수건으로 이렇게 딱 그 뭐라 해야 돼, 이렇게 딱 매듭을 짓고 나와가지고 내 옆에 앉아서 딱 머리를 이렇게 말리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런 느낌이 나는데 향 자체는 달짝지근한 그런 과일이 첨가된 샴푸나 바디워시를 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향 자체가 진짜 딱 그 느낌이에요. 그냥 섹시하다라는 느낌을 이런 식으로 좀 표현을 했구나라고 한번 맡았는데 알 것 같습니다. 진짜 이게 남자는 약간 비누 느낌의 그런 조금 차분한 느낌이고, 여자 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진짜 베이스가 과일을 다 때려 놓은 그런 샴푸를 쓴 그런 달짝지근한 느낌이 새콤한 느낌이랑 정말 강합니다. 와, 느낌 미쳤다 진짜. 여러분들 이거 잠깐 딱 요 느낌이에요. 요 느낌의 그 여자친구가 옆에 딱 앉아있는 딱 그런 느낌이에요. 뒤로 가서 한번 잔향에 대해서 한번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뿌려놓고 한 3, 4시간 정도 지금 지났는데 중간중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처음에 뿌렸던 느낌에서 달짝지근함 같은 거는 계속 유지가 되면서 뒤에 약간의 미세하게 씁쓸한 느낌이 얘도 좀 누그러들면서 달짝지근함이 이렇게 쭉 계속 올라옵니다. 계속 올라오면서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향들의 느낌이 계속 쭉 유지가 됩니다. 지속력이 괜히 그냥 지속력만 긴 게 아니고 첫 느낌부터 뒤에 느낌까지 꾸준히 이렇게 꾸준히 계속해서 이어지는 그런 느낌이 들고, 아직도 시간이 한참 지났는데도 계속해서 달짝지근하고 또 개운한 느낌이 드는 그런 향수입니다. 10대서부터 뭐 30대까지, 30대 후반까지 쭉 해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다 괜찮은 느낌이 들고, 스타일 같은 경우에도 워낙 베이스가 약간 씻고 나온 듯한 느낌, 약간 살냄새와 매칭이 되는 그런 느낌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추리닝 같은 데도 괜찮지만 좀 꾸며입고 격식을 차려야 되는 그런 자리에서도 뿌리기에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계절 자체도 남자 향수와 마찬가지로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쓰기에 무난하고, 무겁거나 그렇게 산뜻하게 가볍거나 그런 느낌이 아니고 그냥 사계절에 사용하기에도 적절한 느낌인 것 같고, 얘도 남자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냥 어떤 옷이든 어떤 계절이든 뿌려도 크게 막 부담스럽거나 그러지 않은 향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그냥 편하게 좀 입문하시는 용도로 사용하기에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